온라인 예배 에티켓. 당신은 준비된 예배자입니까? 지금 당신의 복장은?
집에서 입던 옷 그대로 교회 갈 때처럼 깔끔하게.
지금 당신의 자세는?
침대에 누워서 편안하게, 책상에 앉아서 준비된 자세로.
찬양을 부를 때 당신의 자세는?
누가 들을라. 침묵을 지켜요. 마음을 다해 소리내어 찬양해요.
기도할 때 당신의 자세는?
누가 보지도 않는데 다른 짓 좀 하면 어때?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진심으로.
당신의 예배 자세는 어떤 모습인가요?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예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심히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를 보게 하소서. 나그네 길 세상에 주와 함께 행할 때 주의 하신 모든 일 따라 행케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떨어지지 않도록 돌보시는 나의 주 나를 보호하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심히 원하니 악한 뜻을 제하고 내 맘속에 갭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심히 원하니 매일 기도할 때에 응답하여 주소서. 넓은 은혜 베푸사 선한 마음을 주시고 온전하신 나의 주 내 맘속에 계소서.
사랑하는 수원새하늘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 삼 회 기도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별히 이 화요 예배 시간을 구별하여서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성령님의 지혜가 함께하기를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영적 경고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다 함께, 다 함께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라. 요즘 뉴스를 보면 또 기사를 보면 지구가 보내는 경고라는 제목들의 기사들을 볼 수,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물이 말라간다, 지구가 보내는 경고, 이렇게 기사의 제목을 만드는 것입니다. 특별히 독일 뒤셀도르프 인근 라인강의 유량 변화를 보면 정말 큰 가뭄이 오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럽은 정말 최악의 가뭄으로 인하여 많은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이것은 비단 유럽만의 일이 아니라 많은 나라들이 가뭄과 또 홍수로 인하여서 큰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여기서 주목한 것은 바로 지구가 보내고 있는 경고라는 이 경고라는 문자에 조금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상기후들을 통하여서 과학자들은 지구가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지구가 아직 바뀔 수 있는 분기점에 남아있다. 그러므로 지구가 더 망해가기 전에 우리에게 지구가 지금 경고를 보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행동들, 지구를 파괴하고 있는 행동들을 우리가 고쳐서 다시 한번 지구를 회복시켜야 된다라고 경고를 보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경고라는 단어의 원어적 의미는 조심하거나 삼가도록 미리 주의를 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주의를 줌으로써 잘못된 행동들을 바꿀 수 있도록, 어떠한 것을 고칠 수 있도록 알려주는 것을 이 경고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경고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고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이제 모세가 하나님과 만난 후에 이 출애굽하기 위하여 이제 애굽으로 떠나고자 합니다. 그런데요, 이제 모세는 그 길을 떠나기 위하여서 이방인의 제사장이었던 이 이드로에게 그의 가족들을 데려가겠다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 참으로 쉽지 않은 이야기였을 것 같습니다. 자기 장인에게 이 자식들이 있고 처자식이 있는 자신이 저 애굽으로 가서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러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참 어려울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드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애굽으로 떠난다는 것은 믿지 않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 데리고 떠나간다는 것은 말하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장인인 이드로는 이 모세를 순순히 보내줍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제 애굽으로 향하여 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떠났는데 이 하나님께서 숙소에 있을 때에 모세를 죽이고자 하셨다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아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떠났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던 것일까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는데 왜 죽이고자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다음 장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모세의 아들들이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 도대체 할례가 무엇이길래 그 할례를 주지 않았다라고 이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던 것일까요? 먼저 우리가 할례가 무엇인지 알아보아야 합니다. 이 할례의 시작은 이 아브라함의 때로 올라가게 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 하시더니. 아브라함의 자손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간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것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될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의 징표로 이 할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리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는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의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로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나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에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라. 할례는 출애굽 언약의 징표였습니다. 그리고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다, 그런데 이러한 할례를 언약의 실행자인 모세가 하지 않는 것은 아주 큰 실수였습니다. 이러한 모세의 태만은 분명히 그를 백성에게서 보내시는 하나님의 교훈과 능력을 감소시킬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출애굽의 징표인 가나안 약속 땅의 이 언약의 징표인 이 할례를 왜 모세는 주지 않았던 것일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 부조와 선지자에서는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모세 아들 중에 첫째는 할례를 받았지만 이 둘째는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세의 아내인 십보라가 이 할례를 보고 그 둘째 아들에게 할례를 주는 것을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보았을 때에 이 관습, 관습은 야만적인 행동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모세의 아내였던 이 십보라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화와 사회를 이해하지 못하였고, 그러므로 이 할례가 마치 야만적인 행동으로 그녀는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그에게 할례를 주지 못하도록, 둘째 아들에게 할례를 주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녀의 선택 때문에 자신이 사랑하는 남편이 이제 죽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스스로 돌칼을 가져와 자신의 아들에게 직접 할례를 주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여전히 이 할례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 그녀는 남편에게 피의 남편이다라고 이야기하며 여전히 불만 섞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십보라의 모습은 그녀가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기를 거절하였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이성적인 판단 속에서 그녀는 이성적인 판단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말씀보다 자신의 생각이 먼저 앞섰던 것입니다. 우리도 때때로 이 십보라 모습을 내 모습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이성적 판단보다 뒤로 미뤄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따르지 않기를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마지막으로 이러한 선택을 한 부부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나타나, 나타나셔서 이 모세를 죽이려 하셨을까요? 단순히 할례를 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왜 모세에게 죽이려고 달려드셨던 것일까요? 하나님의 그 언약의 표징인 할례는 언약의 징표를 넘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다는 것을 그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부자 선지자 이백오십육 페이지였습니다. 모세는 바로에 대한 그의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매우 위험한 처지에 놓이지 않을 수 없었다. 그의 생명은 거룩한 천사들의 보호를 통하여서만 보존될 수 있었다. 그러나 그가 알고 있는 의무를 등한히 하는 이 생활을 사는 한 천사들의 보호를 받을 수 없었기 때문에 결코 안전하지 못할 것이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이 위험한 처지에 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애굽 사람들, 모세를 죽이고자 하는, 모세를 배척하는 그 애굽 사람들에게 가는 것마저도 위험한데 그들의 노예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고자 하는 것은 정말 목숨을 가지고 목숨을 걸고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가 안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룩한 천사들의 보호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천사들의 보호는 그가 언약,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주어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부분적으로만 순종한다면 이 거룩한 천사들의 보호를 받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과의 약속을 뛰어넘어 우리를 강한 천사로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중요한 것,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과 언약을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모세에게 목숨의 위협을 느끼게 하면서까지 그 언약의 중요함을 깨닫게 해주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미디안에서 나오는 길에 모세는 여호와의 불쾌히 여기심에 대한 놀랍고 무서운 경고를 받았다. 그를 당장 죽일 것처럼 한 천사가 그에게 위협하는 몸짓으로 나타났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진짜 모세를 죽이고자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 그것을 파기할 때에 얼마나 끔찍한 위험한 일에 그가 들어가는 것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하여 경고로서 그 천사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여전히 하나님 보호 아래 있어야 됐습니다. 그 사명을 위해 이루기 위해서는 모세는 하나님과 보호하심에 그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모세가 그러한 안전한 곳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경고를 통하여서 깨닫게 해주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천사를 보내어 그가 율법에 등한히 했던 태도를 바꾸게 하시고자 경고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방법으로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있을 시련 때에 의인들은 하늘의 천사의 봉사를 통하여 보호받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자들에게는 안전이 없을 것이다. 그때의 천사들은 하나님의 교훈 중 어느 하나라도 무시하는 사람들을 보호할 수 없다. 우리는 지금 모세보다도 더 위험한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각종 전염병과 전쟁, 환경 문제 등 문제 등 이 많은 위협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안전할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언약 아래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강한 천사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여러 사건들을 볼 때에 우리는 아, 마지막 때가 가까웠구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해야 되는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그 경고를 무시하고 지나치지 않으시고 그 경고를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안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들어가시는 저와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한 가지 말씀을 하고 말씀을 줄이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이 마지노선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흔히 물러날 수 없는 선에 있어서 마지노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것을 사자성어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노선의 유래를 들어가면 그 유래는 이 프랑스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마지노선은 프랑스가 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 바로 옆 나라였던 독일을 견제하기 위하여서 약 삼백오십이 개의 포대와 오천여 개의 벙커를 만들어 거대한 방어선을 만드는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당시 마지노라는 프랑스 국방장관이 이 작전을 생각해서 마지노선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거대한 방어선을 위하여 엄청난 돈을 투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난공불락의 선과 같은 이 마지노선이 한 가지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마지노선 위에 있는 이 아르덴 숲이었습니다. 당시 독일의 주 무기는 이 장갑차였고, 그러므로 독일의 장갑차가 그 부대가 이동하기 위해서는 숲으로 오지 않을 것이라고 이 프랑스 사람들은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아르덴 숲 주변에는 허술하게 지었고 또 경계도 허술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을 예상하였는지 독일은 아르덴 숲을 우회하여 진격하였고 너무나도 손쉽게 이 프랑스군을, 프랑스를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정말 완벽해 보였던 이 현 가치로 따지면 이십억, 이십조 원을 들인 그 방어선이 정말 작은 그 한 숲을 둠으로써, 그 작은 한 약점을 둠으로써 너무나도 허무하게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 작은 틈 하나를 등한히 함으로써 너무나도 어이없이 무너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영적 마지노선이 있습니다. 지금 반대편에서는 사단이 마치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에게 달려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등한히하고 산다면 사단은 그 작은 틈으로 우리를 쓰러뜨리고자 달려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에게 그 언약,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경고를 보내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에 순종하지 않을 때에 우리에게 모세처럼 경고를 보내주십니다. 경고를 주시며 깨어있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세계가 보내고 있는 경고를 보면서 단순히 마지막 때가 왔다라고 입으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언약 아래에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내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그러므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모세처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통하여 그가 언약과 말씀의 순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통하여 그가 끝끝내 사명을 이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 주시는 경고를 보고 귀 기울이고 깨달음으로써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말씀에 순종하고 끝끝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사명을 이루심으로 끝끝내 하나님을 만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저와 성도님 되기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경고와 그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경고를 보고 깨달아 다시 한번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고 그 언약에 순종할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아버지의 보호하심의 아래로 들어가 이 힘, 험난하고 위험한 세상 속에서 무너지지 않고 또한 승리할 수 있는 생애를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끝끝내 모세가 그의 사명을 이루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마지막 이 남은 자손의 사명을 이뤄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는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